오늘은 평소에 절대 듣기 힘든 여자의 진짜 속마음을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욕망이 사라지는 건 아니죠. 오히려 인생의 경험이 쌓일수록 더 대담해지고 더 솔직해지는 게 바로 우리입니다. 솔직히 말해, 여자도 남자 못지않게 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눈치, 체면, 주변의 시선 때문에 대놓고 나 오늘 당신과 뜨거운 밤을 보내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렇다고 아무 신호도 없이 넘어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는 하고 싶을 때 몸과 표정, 옷차림, 작은 행동 하나까지 온몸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많은 남자들이 이 은밀한 신호를 눈치채지 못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린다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가 정말로 관계를 원할 때 어디를 어떻게 보여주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진짜 적나라하게 숨김없이 알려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미리 눌러두세요. 이런 솔직한 이야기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자가 오늘은 정말 하고 싶다고 느낄 때 보내는 네 가지 확실한 신호 하나씩 아주 솔직하게 공개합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쇄골이나 목선이 드러나는 옷차림을 선택한다. 많은 여성들은 관심 있는 남성과 만날 때 평소와는 조금 다른 옷차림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목선이나 쇄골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나오는 모습은 단순히 오늘은 멋 좀 내볼까? 하는 가벼운 패션의 선택이 아니라 사실은 상대방의 시선을 끌고 싶다는 마음이 담긴 매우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는 2030대 젊은 여성뿐 아니라 오히려 40대, 50대, 60대 이후의 중년과 노년 여성에게서도 자주 발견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성들은 자신만의 스타일과 매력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사회적 시선이나 고정관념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지면서 자신을 더 솔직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젊을 때는 남의 시선을 의식해 과감한 옷차림을 망설였다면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예뻐 보이고 싶은 대로 옷을 고르는 여유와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죠. 특히 목선과 쇄골은 여성의 신체 중에서도 가장 우아하면서도 은근한 매력을 드러낼 수 있는 부위입니다. 얼굴 바로 아래 위치해 있어 자연스럽게 시선이 가고 노출이 심하지 않아도 충분히 여성스러움과 섬세함, 그리고 때로는 은근한 관능미까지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중요한 만남이나 데이트 혹은 특별히 설레는 약속이 있을 때 목선이 드러나는 브이넥 니트, 얇은 셔츠 혹은 쇄골이 살짝 보이는 원피스 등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옷차림이 단순히 멋이나 패션의 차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남성이 시각적 자극에 민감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 여성일수록 젊은 시절부터 몸에 밴 생활의 지혜와 경험이 쌓여 있기 때문에 자신이 무엇을 입었을 때 상대의 시선이 어디에 머무는지 어떤 분위기가 연출되는지에 대해 매우 섬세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50대 여성 어씨는 젊을 때는 남들 눈치 보느라 옷차림에 신경을 많이 썼지만 지금은 내가 입고 싶은 걸 입어요. 하지만 중요한 약속이 있거나 마음에 드는 분과 만날 때는 꼭 목선이 드러나는 옷을 고르게 되더라고요. 그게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시선을 끄는 걸 알기 때문이죠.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목선이나 쇄골이 드러나는 옷차림은 상대방에게 나 오늘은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 당신에게 내 매력을 보여주고 싶다는 무언의 메시지이자 동시에 나는 지금 당신과의 만남에 설레고 기대하고 있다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 여성들은 젊은 시절보다 더 과감해질 수 있습니다. 자녀 양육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사회적 책임이나 부담에서 한결 자유로워지면서 오히려 연애나 이성 관계에 더 솔직해지고 적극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임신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성적인 욕구나 친밀한 관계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는 경우도 많죠. 이런 심리적 변화가 옷차림에도 자연스럽게 반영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남성 시청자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성이 목선이나 쇄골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나왔다면 그것이 단순히 더워서 혹은 유행이라서일 수도 있지만 특별한 만남이나 데이트 자리에서라면 상대방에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고 싶다는 마음이 담겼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평소에는 보수적이거나 단정한 스타일을 선호하던 여성이 갑자기 목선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나왔다면 그 변화는 더욱 의미가 큽니다. 이럴 때 남성은 상대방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적절한 칭찬이나 자연스러운 시선으로 상대방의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모든 여성의 옷차림이 반드시 관계에 대한 신호는 아닙니다. 기온이나 장소, 상황에 따라 자연스럽게 선택한 옷일 수도 있으니 다른 행동이나 분위기와 함께 종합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목선이 드러나는 옷을 입었을 때 상대방이 자주 눈을 마주치거나 몸을 가까이 기울이고 대화를 이어가려 하거나 자연스럽게 머리카락을 넘기며 목선을 더 강조한다면 이런 행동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질 때 진짜 신호일 확률이 높아집니다. 문화적으로도 목선과 쇄골은 동양과 서양 모두에서 여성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부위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한복의 깃이나 저고리 혹은 서양의 드레스 디자인도 모두 목선과 쇄골 라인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형태가 많습니다. 이처럼 목선과 쇄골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해 여성의 매력을 은근하게 드러내는 대표적인 부위입니다. 노년층 여성들은 오랜 경험과 연륜에서 나오는 자신만의 품위와 세련됨으로 이런 신호를 훨씬 더 자연스럽고 우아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이 노출로 승부를 본다면 중년과 노년 여성들은 은근함과 여유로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죠. 실제로 남성분들도 이런 변화를 민감하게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여성이 목선이나 쇄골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자주 미소를 짓거나 대화 중에 몸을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자연스럽게 상대와의 거리를 좁히려 한다면 이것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 상대에게 좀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신호를 받았을 때 남성은 상대방의 용기와 매력을 존중해주고 적절한 칭찬이나 따뜻한 시선으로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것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경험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목선이나 쇄골이 살짝 드러나는 옷차림은 나이와 상관없이 여성의 마음이 열려 있다는 가장 은근하면서도 확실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는 태도로 다가간다면 더 깊고 진솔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목덜미를 드러내거나 머리를 넘기는 행동이 많아진다. 여성의 신체 언어는 말보다 훨씬 더 솔직하게 마음을 드러냅니다. 특히 관심 있는 남성과 대화할 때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살짝 기울이거나 머리를 넘기며 목덜미를 드러내는 행동을 자주 보입니다. 이 행동은 단순히 머리가 길어서 혹은 답답해서 머리를 넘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상대에게 마음이 열렸다는 신호이자 내면의 설렘과 긴장이 자연스럽게 표출되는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목덜미는 신체에서 가장 예민하고 섬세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경동맥과 경정맥이 지나가는 급소이기도 하죠. 이런 중요한 부위를 자연스럽게 드러낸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심리적으로 방어를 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여성이 대화 중에 목덜미를 드러내거나 머리를 귀 뒤로 넘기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이는 상대방을 신뢰하고 호감을 느끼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비언어적 의사소통 전문가 토냐 라이먼도 여성이 남성에게 마음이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가장 연약한 부위인 목을 드러내려는 본능이 작용한다고 설명합니다. 이처럼 목덜미를 드러내는 행동은 일종의 신뢰의 표현이자 동시에 은근한 유혹의 시각적 메시지로 작용하게 됩니다. 남성 입장에서는 이런 작은 행동 하나를 놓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 여성의 경우에도 이러한 신체 언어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여성들은 자신만의 스타일과 매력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사회적 시선이나 고정관념에서 점점 자유로워지면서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 더 익숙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남의 시선을 의식해 머리를 넘기거나 목덜미를 드러내는 행동을 조심스러워했다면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예뻐 보이고 싶은 대로 행동하는 여유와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죠. 특히 중년 이후 여성들은 자녀 양육이나 가족 부양의 책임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게 되면서 오히려 연애나 이성관계에 대해 더 솔직해지고 적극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임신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친밀한 관계에 대한 관심과 욕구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심리적 변화가 자연스럽게 신체 언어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대화 중에 머리를 귀 뒤로 넘기는 행동은 단순히 머리가 거슬려서 하는 행동일 수도 있지만 상대방과의 거리를 좁히고 싶다는 무의식적인 욕구가 반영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자신의 목선을 바라보는 것을 의식하면서도 자연스럽게 그 행동을 반복한다면 이는 무언의 유혹이자 마음을 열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은 긴장하거나 설렐 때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거나 손으로 머리를 반복해서 꼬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를 만지고 싶지만 그럴 수 없을 때 혹은 하고 싶은 말을 삼키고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나타나는 신체 언어입니다. 특히 대화 중에 손이 자꾸 머리카락으로 가거나 머리카락을 꼬면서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이는 상대에게 강한 관심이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노년층 여성의 경우 이런 행동이 더 세련되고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이 노출이나 과감함으로 자신의 매력을 어필한다면 중년과 노년 여성들은 은근함과 여유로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죠. 목덜미를 드러내거나 머리를 넘기는 행동은 노년 여성 특유의 품위와 세련됨, 그리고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신호입니다. 이런 신체 언어는 단순히 미용적인 목적이나 습관에서 비롯된 것만은 아닙니다. 몸짓 언어 전문가들은 언어적 메시지와 비언어적 메시지가 충돌할 때 사람들은 비언어적 신호를 더 신뢰하는 경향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즉, 여성이 아무리 말로는 아닌 척해도 목덜미를 자주 드러내고 머리를 만지작거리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 신호가 진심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이때 남성은 상대방의 행동을 민감하게 관찰하고 너무 노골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미소를 짓거나 대화를 이어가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미묘한 신체 언어는 말보다 더 진솔하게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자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목덜미뿐 아니라 손목, 귀, 어깨 등 신체의 연약한 부위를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행동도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성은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의 시선을 끌고 싶을 때 이런 부위를 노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럴 때 남성은 상대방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적절한 칭찬이나 자연스러운 시선으로 상대방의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머리 넘김이나 목선 노출이 반드시 호감의 신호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식사 중 머리카락이 음식에 닿지 않게 귀 뒤로 넘기는 등 단순한 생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화 중에 특별히 목덜미를 자주 드러내고 상대와의 거리도 점점 가까워진다면 이는 분명히 관심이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결국 목덜미를 드러내거나 머리를 넘기는 행동은 나이에 상관없이 여성의 마음이 열려있다는 가장 은근하면서도 확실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는 태도로 다가간다면 더 깊고 진솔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몰래 쳐다보거나 시선을 자주 피한다. 여성의 시선은 때로 말보다 더 많은 감정을 전합니다. 특히 마음에 드는 남성이 있을 때 여성은 자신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미묘한 눈빛과 시선 처리로 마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신호는 젊은 여성뿐 아니라 중년과 노년의 여성에게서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경험과 연륜이 쌓이면서 감정 표현이 더 세련되고 은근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년 여성들은 젊은 시절과는 달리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동시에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더욱 노련하게, 그러나 더 진실하게 자신의 호감을 시선으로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상대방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고 힐끔힐끔 몰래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치면 부끄러워서 급하게 시선을 돌리는 모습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런 행동은 단순히 수줍음 때문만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이 들킬까봐 조심스러운 마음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런 시선의 교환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여성은 관심 있는 남성에게 시선을 보내면서도 자신의 감정이 노출되는 것을 경계합니다. 그래서 남성이 먼저 눈치를 채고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실제로 많은 여성들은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지만 혹시나 거절당할까봐 또는 내 감정이 너무 쉽게 드러날까봐 망설여진다고 말합니다. 이런 망설임이 바로 몰래 쳐다보기, 시선을 피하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특히 노년층 여성의 경우 젊은 여성들보다 더 신중하게 시선을 사용합니다. 젊었을 때는 감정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과감하게 눈을 맞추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발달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알아차릴 만큼만, 그러나 너무 노골적이지 않게 시선을 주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섬세한 시선의 교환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궁금하다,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사회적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대화 중에 상대방의 얼굴을 바라보는 시간이 줄어들고 오히려 배경이나 다른 사물에 시선을 두는 시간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이는 노년기에 들어서면서 사회적 상호작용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자신의 감정이 드러나는 것을 더 경계하게 되는 심리와도 연결됩니다. 하지만 정말로 마음이 가는 상대 앞에서는 그 모든 경계심을 잠시 내려놓고 짧게나마 시선을 보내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이때 남성이 왜 자꾸 쳐다보세요?
라고 직접적으로 묻는 것은 오히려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성 입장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들키는 것이 민망하고 창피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여성들은 관심이 있는 남자 앞에서 먼저 적극적으로 시선을 맞추기보다 몰래 바라보다가 눈이 마주치면 피하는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굳이 이유를 묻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어주는 것이 훨씬 좋은 반응입니다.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눈빛은 상대방에게 나도 당신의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합니다. 또한 여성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기 위해 오히려 시선을 똑바로 맞추는 경우도 있지만 이때는 동공의 크기나 눈빛의 생기 등 미묘한 차이에서 진짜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만약 눈이 마주칠 때마다 여성의 표정이 부드럽게 변하거나 미소를 지으며 다시 시선을 보내온다면 이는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노년 여성의 경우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여유와 품위가 시선 처리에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젊은 시절에는 감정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과감하게 눈을 맞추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발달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알아차릴 만큼만, 그러나 너무 노골적이지 않게 시선을 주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섬세한 시선의 교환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궁금하다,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런 시선의 교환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상대에게 관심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대화 중에 자주 눈이 마주치거나 멀리서도 시선을 보내는 모습이 반복된다면 그만큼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내성적이거나 소극적인 성향의 여성일수록 이런 행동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또한 여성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기 위해 오히려 시선을 똑바로 맞추는 경우도 있지만 이때는 동공의 크기나 눈빛의 생기 등 미묘한 차이에서 진짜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만약 눈이 마주칠 때마다 여성의 표정이 부드럽게 변하거나 미소를 지으며 다시 시선을 보내온다면 이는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남성 입장에서는 이런 미묘한 시선의 교환을 민감하게 포착하고 상대방이 부담스럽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굳이 이유를 묻기보다는 미소로 응답하거나 부드러운 대화로 분위기를 이어가는 것이 좋은 접근법입니다. 이런 행동이 쌓이면 여성도 점차 마음의 벽을 허물고 더 가까워지고 싶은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게 됩니다. 결국 몰래 쳐다보거나 시선을 자주 피하는 행동은 여성의 마음이 열려있다는 신호이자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미묘한 변화를 잘 포착한다면 긍정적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말투와 표정이 밝아지고 애교가 많아진다. 여성은 마음에 드는 남성 앞에서 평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기곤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정 표현이 더 세련되고 노련해지지만 진심이 담긴 순간에는 오히려 어린아이처럼 천진난만한 모습이 드러나기도 하죠.
이 네 번째 신호는 바로 말투와 표정, 그리고 행동에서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단순히 기분이 좋아서가 아니라 상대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먼저 목소리의 변화가 가장 눈에 띕니다. 평소에는 차분하고 조용한 목소리를 내던 여성도 관심 있는 남성 앞에서는 목소리 톤이 한층 높아지고 말끝에 미묘한 애교가 섞이기 시작합니다. 대화가 길어질수록 목소리가 더욱 밝아지고 자연스럽게 웃음이 많아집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이 호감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말투와 표정으로 은근하게 어필하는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던 여성일수록 이런 변화가 더 극적으로 느껴집니다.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여성도 마음이 움직인 상대 앞에서는 말수가 많아지고 밝은 표정으로 대화를 이어가려는 노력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훨씬 더 자주 미소를 짓고 작은 농담에도 크게 웃으며 상대방의 말에 적극적으로 반응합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드러나는 애정의 표현입니다. 노년 여성의 경우에는 이런 변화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젊은 시절에는 감정을 숨기거나 조심스럽게 표현하던 분들도 인생 경험이 쌓이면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한없이 부드러워집니다. 오랜 시간 쌓인 여유와 품위가 자연스럽게 묻어나면서도 설렘이 깃든 말투와 표정이 상대방에게 큰 인상을 남깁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평소에는 무뚝뚝하던 분이 나와 있을 때만 유난히 잘 웃고 말투가 부드러워진다거나 내가 하는 말에 유독 크게 웃어주고 자주 눈을 맞추려 한다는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에게 마음이 열렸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특히 여성이 대화 중에 자주 칭찬을 하거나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적극적인 호감의 표현입니다. 또한 애교가 많아지는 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애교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노년 여성들은 자신만의 품위와 여유를 바탕으로 때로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말투를 자연스럽게 구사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따라 더 멋져 보여요. 이런 데는 나랑만 와야 해요 같은 말이 자연스럽게 튀어나오고 말끝을 살짝 올리거나 콧소리가 섞인 부드러운 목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에게 나는 지금 당신과 함께 있는 이 순간이 정말 즐겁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여성의 표정은 더욱 밝아지고 대화가 이어질수록 분위기는 한층 더 따뜻해집니다. 남성이 적절한 칭찬이나 유쾌한 농담으로 분위기를 이끌면 여성은 더욱 적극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런 상호작용이 반복될수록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자연스럽게 좁혀지고 신뢰와 친밀감이 깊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평소와 얼마나 다른지 관찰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무뚝뚝하던 여성이 특정 남성 앞에서만 유난히 밝아지고 말투에 애교가 묻어나며 자주 웃는다면 이는 분명히 호감의 신호입니다. 만약 여성의 이런 행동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고 오직 당신 앞에서만 두드러진다면 그 진심은 더욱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노년 여성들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깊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와 표정으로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려는 노력이 함께 나타납니다. 이런 모습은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주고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반대로 남성이 이런 신호를 잘 읽어내지 못하고 무심하게 반응하거나 어색하게 받아친다면 여성은 실망감을 느끼고 점차 마음을 닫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말투와 표정, 그리고 애교 섞인 행동을 민감하게 포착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칭찬이나 유쾌한 대화로 분위기를 이어가면 여성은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신호들은 단순히 호감의 표현을 넘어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말투와 표정이 밝아지고 애교가 많아지는 여성의 변화는 그 자체로 상대방에게 나는 지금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런 미묘한 변화를 잘 포착하고 긍정적으로 반응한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깊고 진솔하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연애에서도 설렘과 두근거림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감정이 무뎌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경험이 쌓이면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한없이 따뜻하고 밝아질 수 있습니다. 말투와 표정, 그리고 애교가 많아지는 여성의 변화는 그 어떤 말보다 더 진실하게 마음을 전하는 신호임을 기억하세요. 이런 순간을 소중하게 받아들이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대화를 이어간다면 인생의 후반부에도 충분히 아름답고 설레는 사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